여보! 뭐야, 지금 일어났어? 아, 지금 몇 시인지 알아? 아, 냄새야.
아니, 당신 지금 여기 왜, 여기 왜 있는데?
어? 뭐가?
강원도는?
응, 갈 건데?
아니, 간단히 지금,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.
그런데.
열한 시 반에 안 나가면 늦는다며.
그랬지. 근데 내가 버스 시간을 착각했어. 열두 시 반에 나가도 충분하더라. 다시 이거 먹었으면 좀 치워. 어? 쓰레기 모으는 것도 정도껏 해야지.
아, 이게 편해.
나 이거 가져가도 돼?
장식용이야.
괜찮지?
아, 요즘 일회용 카메라 쓰는 사람이 어딨냐? 그 옆에 디카 가져가.
난 이게 더 좋은데.
너 설마 디카도 못 쓰는 거 아니지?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 그냥.
난 그냥 다시 찍을 수 있는 카메라가 싫어. 지나간 시간은 다시 볼 수 없잖아. <laughs> 괜찮지?
가져가 그럼. 밥은?
먹었어?
내 건.
없어.
뭐?
나 이제 안 하기로 했어. 당신 밥 해주는 거.
왜?
내가 작년에 여행 가자 그랬을 때 당신이 뭐라 그랬는지 기억해?
뭔 소리야?
나 꿈 꿨다? 작년에 오키나와 여행 얘기했을 때.
거짓말하고 있어 진짜.
내가 거짓말을 왜 해?
나도 꿨어 그 꿈.
거짓말하고 있네.
아, 진짜로 작년에 당신이 오키나와로 뭐 애기 만들러 가자고 한 날 그날.
그래, 그날!
어휴, 진짜 소름 끼쳐 진짜.
어, 내가 할 소리거든? 어, 그럼 기억하겠네? 그날 당신이 뭐라 그랬는지.
아니?
어, 내 밥은 어쩌고? 이렇게 얘기했어. 내가 혼자 여행 가는 줄 착각하고.
근데?
보통은 말이야, 어? 와이프가 혼자 여행을 간다 하면 갑자기 왜? 어? 아니면 누구랑 가? 어디로? 뭐 이렇게 물어봐야 정상 아니야? 근데 당신은 당신 밥 타령을 했다고. 지금도 그래. 마누라가 한동안 집을 비운다는 사실을 알고 제일 처음 드는 생각이 자기 밥 걱정이잖아. 어이구 정말, 어? 내가 꿈속에서 열받아서 진짜. 나 그래서 안 하기로 했어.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나 당신 밥 해주려고 결혼한 거 아니에요. 응?
별것도 아니. 아, 저기 저기 나가요. 잠깐만. 잠깐만 기다려. 잠깐만. 금방 나가. 잠깐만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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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안녕하세요.
이거 어서 들어와.
와, 사진작가 작업실은 처음이에요.
뭐 별다른 거 없지?
그러네요.
어, 뭐 좀 마실래?
아, 네, 아무거나요.
음, 당근차 어때?
당근차?
응.
그게 뭐예요?
몸에 좋은 거. 이게 처음엔 좀 어색한데 자꾸 마시다 보면 그 맛을 알게 되지.
와, 이거 선생님이 찍으신 거예요?
음, 어떤 거?
여기 웃고 있는 이 여자분. 이 사진이요.
아, 그거? 그거 아주 오래전에 지은 거야?
진짜 예쁘다. 배우예요?
아니, 그 오랜 친구.
아, 아, 네.
자,
감사합니다.
음.
음.
아, 너 이거 맛이 없구나.
어, 네, 어, 잘 마셨어요.
이게 익숙해지면 괜찮긴 한데.
그건 그렇고, 그럼 시작할까요?
어, 그래. 너 이거 이렇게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.
음.
야, 너, 너, 너 뭐, 뭐, 뭐 하니?
어, 입고하는 게 좋아요?
아니, 이건 너 편할 대로 하는데.
어, 그럼 어디서 할까요?
아니, 하긴 뭘 자꾸 해.
빨리 해요. 시간도 없고.
아, 너 시간이 없, 없구나.
알바 가야 돼요.
아, 너 바쁘구나. 아, 아, 저기 일단 우리 얘기를 좀 먼저 할까?
그러니까 빨리 해요. 시간 없으니까 얘기는 다음에.
아, 그 나는 일단 오늘 너랑 얘기를 먼저 좀... 응?
집으로 오라고 했을 때부터 전 느낌이 왔어요.
느낌이 오다니.
에이, 선생님 혹시 겁나요?
아, 겁나긴. 아, 그게 아니라 저기 사실 나, 아, 그 결혼했어.
어, 그래요?
그래, 넌 어떠니? 너는 남자친구 없니?
알아야 돼요?
뭐해?
당신이야말로 지금 여기서 뭐해?
지갑을 두고 갔더라고.
또?
음, 아, 온 김에 샤워나 하고 가야겠다.
뭐?
뛰어왔더니 땀 흘렸거든.
잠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왜?
그, 고장났어.
뭐가?
아까 샤워하러 갔는데 뜨거운 물이 안 나오더라고.
어, 거짓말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왜?
당신 충격받을 거야.
그게 왜 충격이야?
그러니까 물이 너무 차가우니까 당신이 충격을 받는다는 거지, 그지?
<laughs> 확인해보고 하면 되겠지?
그냥 강원도 가서 씻어 스파하러 간다며!
에이, 거짓말을 하려면 좀 제대로 해! 이것도 누구 거야?
박란이라고 그 배우 지망생인데.
어, 이제 집에 여자까지 들이니? 어, 미쳤다, 미쳤어, 진짜!
진짜 그런 거 아니야. 여기 엄연히 작업실이야.
그런 게 아니게 뭐가 아니야, 도대체!
내가 뭐 이런 유치한 구두 신는 여자랑 내가 뭐 바람 필 거 같냐 내가?
어, 그래? 그럼 뭐 어떤 여자라면 바람을 피우실 건데?
여자가 말이야 좀 이렇게 뭐 부끄러움도 알고 좀 이래야지. 뭐 이런 데서 아무 데서나 와서 이렇게 후딱후딱 받고 씻고 막 이러면 돼? 그러면 어.
뭐라고?
선배님, 저 왔습니다. 아, 오늘도 여전히 쌀쌀하네요.
너는 웬일이냐?
네?
오늘 일요일이야.
어? 말씀드렸는데 오전부터 촬영이라고?
그랬나?
네?
그 사람 봤어?
누구요?
아, 아니 아니 아니.
아! 저 어제 귀여운 애 만났어요.
어, 그래?
제 앞을 지나가던 애가 지갑을 떨어뜨려서 주워줬거든요. 그 순간 너무 귀여워서 아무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막 세상이 멈춘 기분이랄까.
아이고 오버한다. 그래서
그래서 지갑 주는 거를 망설였어요.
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
그래서 그 다음에 지갑을 줬어요.
그러니까 그리고 나서
그리고 나서 이게 끝이에요.
엄마!
네.
너 나 사람이랑 얘기할 때만 좀 이렇게 뭐 리액션이 가능한 말을 해. 너랑 얘기를 하다 보면 맨날 그냥 아, 어 이게 다라고.
어, 죄송합니다. 그럼 어떻게?
뭐, 뭐 귀엽다며.
네.
어? 그럼 가끔 뭐 전화번호라도 좀 물어보고 그러든가.
아, 그러네?
아, 그런 애는 뭐라 그러냐.
아, 왜 저 그 생각을 못했을까요? 너무 떨려서.
그러니까 임마 네가 이십팔 년 동안 모태솔로인 거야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선배님, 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아, 왜 자꾸 나한테 물어봐?
그나저나 오늘 무슨 촬영이었어?
아, 큰 사거리 앞에 있는 데일리 마트야.
뭐 마트?
네, 그리고 점장님이 이거 주셨어요. 다음 주부터는 계란이 특가 상품이니까 한꺼번에 사두겠습니다.
너 그만둬도 돼.
네?
아니면 내가 다른 스튜디오 소개시켜줄 수도 있어.
어, 어, 저 잘리는 건가요?
지금 몇 달째 월급도 못 줬잖냐.
아, 저 이미 잘렸던 거군요.
야, 멍청아!
아, 네.
그게 아니지. 어? 너처럼 앞길이 창창한 놈이 여기 와갖고 마트 전단지나 찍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.
아, 선배님, 저 괜찮습니다. 나름 연습도 탁 되는 것 같고. 이참에 그럼 선배님도 한번 착착.
됐다, 됐어.
선배님, 저 진짜 괜찮습니다. <laughs>
아씨, 사람.
선생님.
어, 그, 그래. 저기 미안한데 저기 오늘은 안 되겠다.
네?
들켰어, 마누라한테.
아, 돌아가셨다면서요.
그게 돌아오셨더라고.
네?
아, 그리고 저기 사진은 이, 이 친구한테 좀 찍어달라고 그래. 앞으로 나보다 훨씬 더 유명해질 친구니까.
지갑.
저희 동우가 이 친구 저희 스튜디오 데리고 와갖고 사진 하나 이쁘게 찍어줘라. 나 좀 들어가서 쉴게.
아, 저 뭐야? 어이없네.